여러분, 요즘 거울을 볼 때마다 괜히 내 얼굴이 더 지쳐 보이고 일부러 웃어도 인상이 어두워졌다는 느낌이 드신 적 있으셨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아무 일 없이 하루가 흘러가는데도 어딘가 마음이 허전하고 이유 없이 우울한 날들이 많아졌다면 지금 이 영상이 필요하신 순간일지 모릅니다. 저는 77세 관상과 심상을 연구해온 김현중 박사입니다. 평생을 사람들의 얼굴과 마음을 함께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처음엔 관상만 보았지만 수천 명의 다양한 인생을 지켜보며 알게 됐어요. 얼굴은 마음을 담는 그릇이고 표정은 삶을 반영하는 거울이라는 걸요. 오늘 영상에서는 귀티라는 주제로 단순히 고급스러운 외모가 아니라 왜 어떤 사람은 나이 들어도 품격이 흐르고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초라해지는지 그 이유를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귀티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 느껴지는 강한 기운입니다. 단정한 옷차림 하나에도 은은한 분위기가 느껴지고 말 한마디에서도 따뜻한 배려가 전해지는 얼굴이 있거든요. 그리고 귀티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에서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최이수 어르신은 70세가 넘도록 늘 수척한 얼굴로 살아오셨습니다. 본인은 별 생각 없다고 하셨지만 늘 입이 다물어져 있고 어깨가 굽어 있었고 표정에도 생기가 없었죠. 그런데 몇 가지 마음가짐과 생활 습관을 바꾸고 나서부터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박사님, 요즘은 나도 내 얼굴이 괜찮아 보여요. 그 말이 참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그 어르신은 어느 날부터 주변에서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왜 이렇게 얼굴이 환해졌어요? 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다고 해요. 단지 거울 앞에서 자세를 바꾸고 웃는 연습을 시작한 것뿐인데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얼굴에 귀티를 더하는 7가지 습관과 삶의 행운을 부르는 얼굴로 바꾸는 방법을 차분히 알려드릴게요. 이걸 실천한다면 분명히 오늘보다 내일이 더 환해질 겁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매주 삶을 더 따뜻하게, 마음을 더 단단하게 해줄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그러면 당신은 자기 얼굴에 복이 깃들기 시작했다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얼굴에서 먼저 나타나는 좋은 행운의 신호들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문득 이런 말을 듣게 되는 날이 있어요. 오늘 얼굴이 환해졌어요. 어디 좋은 일 있으세요? 별다르게 꾸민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그런 말을 자주 들을 때가 있죠. 저는 그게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얼굴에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징조라고 생각합니다. 관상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삶이 바뀌고 운이 트이기 시작할 때 얼굴이 가장 먼저 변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마가 밝고 환해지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길조로 봅니다. 이마는 하늘의 기운, 천기가 가장 먼저 스며드는 자리이기 때문에 밝고 정갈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세안을 할 때도 이마를 부드럽게 닦고 윤기가 흐르도록 보습을 챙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눈빛이 달라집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 했죠. 마음이 편안해지면 눈동자에도 부드러움이 생기고 시선이 고요해지며 사람을 끌어당기는 기운이 생깁니다. 화를 자주 내거나 의심이 많을 땐 눈이 날카로워지는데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면 눈부터 부드럽게 바뀌어요. 세 번째는 입입니다. 관상에서는 입이 복을 받는 대문이라고 보거든요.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말소리가 부드러워지면 그 사람의 인상도 따뜻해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도 항상 입을 꽉 다물지 말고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약간 틈을 벌리고 있으라고 알려드려요. 그게 표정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또 하나, 귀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귓불이 맑고 윤이 흐르면 복이 따르고 귀를 자주 문질러주면 기운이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얼굴의 좌우 균형이 돌아오면 인생이 안정을 되찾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좌우 눈높이나 입꼬리, 걷는 자세까지도 조금씩 가지런해지면 삶의 중심이 잡혔다는 뜻이에요. 이 다섯 가지가 얼굴에 함께 나타날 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좋은 일이 곧 찾아올 겁니다. 얼굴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거울을 보면서 내 얼굴 어디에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는지 한번 천천히 들여다보세요. 작고 미세한 변화가 아주 큰 인생의 행운을 불러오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귀티 있는 얼굴에는 모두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평생 관상을 보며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있습니다. 박사님, 귀티 나는 사람은 얼굴이 뭐가 다른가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얼굴에 빛이 납니다. 그런데 그 빛은 화장이나 조명으로는 낼 수 없는 거예요. 귀티 있는 얼굴에는요, 공통적으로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피부에 생기 있는 윤기가 흐릅니다. 이건 꼭 좋은 화장품 때문만은 아닙니다.
웃는 얼굴을 자주 하고 따뜻한 말을 쓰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의 피부는 이상하게도 맑고 밝은 빛이 나요. 실제로 그런 분들은 세안할 때도 얼굴을 함부로 닦지 않고 얼굴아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하며 부드럽게 감싸듯 닦더라고요. 둘째는 표정이에요. 말없이 있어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표정이 있잖아요. 그건 마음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억지로 만든 미소가 아니라 남을 깎아내리지 않고 배려하려는 마음에서 우러나는 표정이에요. 세 번째는 눈빛이에요. 귀티 있는 사람은 눈빛이 살아 있습니다. 피곤한 눈, 의심 가득한 눈, 날카로운 눈과는 다릅니다. 귀티 있는 사람의 눈에는 여유가 있고 상대를 편하게 해주는 힘이 있어요. 저는 그런 눈을 볼 때마다 이분은 안 봐도 사람을 포근하게 품고 살아온 분이구나 하고 느낍니다. 눈빛은 거짓말을 못해요. 아무리 고급 옷을 입어도 눈에 생기가 없으면 귀티는 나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단정한 옷차림에 생기 도는 눈빛 하나만 있어도 그 사람은 귀티가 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이 세 가지 중에 이미 갖고 계신 게 하나쯤은 있으실 거예요. 오늘 거울을 보면서 꼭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 얼굴에 생기가 있는가? 내 얼굴 표정은 따뜻한가? 내 눈빛은 고요한가? 그리고 만약 하나라도 부족하다고 느껴지면 오늘부터 천천히 만들어 보세요. 귀티는 갑자기 확 바뀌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마음을 닦고 가꾸는 습관에서 조금씩 스며 나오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그 기운이 결국 당신을 더 좋은 사람에게, 더 좋은 인연에게, 더 좋은 삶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여러분, 얼굴의 관상보다 더 중요한 건 심상입니다. 제가 관상을 처음 공부할 때는 사람의 눈, 코, 입의 모양을 기준으로 길흉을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깨달았습니다. 관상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심상, 즉 마음의 상입니다. 얼굴 생김새는 타고난 것이지만 그 얼굴에 어떤 마음이 깃들어 있는가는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저는 수천 명의 얼굴을 보면서 똑같은 이목구비를 가진 사람이라도 표정과 눈빛, 말투가 다르면 완전히 다른 인상을 준다는 걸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심상이 좋은 사람은 얼굴에서 부드러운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눈에 고요함이 있고 말할 때도 흥분하지 않고 천천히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자세도 달라요. 등은 반듯하고 행동엔 여유가 있어요. 이런 모습은 한두 번 따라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어떤 마음으로 사는지가 몸과 표정에 배어든 결과예요. 그래서 저는 관상을 볼 때도 그 사람의 현재 삶을 봅니다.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입매가 굳고 눈빛이 날카로워집니다.
불평이 많은 사람은 어깨가 항상 처져 있고 표정에 그늘이 져 있죠. 반대로 감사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얼굴에 복이 깃들어요. 저는 그것이 진짜 귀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이목구비보다 매일 쌓아가는 마음의 결이 얼굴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어떤 감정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화가 나도 크게 소리 내지 않고 기쁜 일이 있어도 겸손하게 웃을 수 있다면 그 마음이 얼굴을 바꿉니다. 결국 얼굴을 가장 귀하게 만드는 건 마음의 습관입니다. 귀티는 마음을 통해 얼굴로 흐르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그 기운이 당신의 운을 조용히 바꾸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얼굴에서 귀티가 사라지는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귀티라는 건 참 섬세한 기운이라 조금만 방심하면 사라지기도 합니다. 제가 관상과 심상을 오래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좋은 얼굴을 지녔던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기운이 꺾이고 얼굴이 탁해지는 걸 보는 일이었어요. 그건 얼굴의 문제라기보다 삶의 습관이 얼굴을 바꿔버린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은 입을 항상 굳게 다물고 어금니를 꽉 깨무는 습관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얼굴 전체가 경직돼 있고 말도 차갑게 들리기 쉬워요. 또 한 가지는 어깨를 움츠리고 다니는 자세입니다. 몸이 움츠러들면 기운이 아래로 처지면서 얼굴도 자연스럽게 어두워 보여요. 거기다 화를 자주 내거나 불평이 입에 붙은 사람들은 눈빛에 날이 서 있고 얼굴에 미소가 사라지죠. 그러면 귀티는커녕 보는 사람까지 기운이 빠집니다. 저는 상담 오시는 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표정은 마음이 만든 그림입니다. 매일 어떤 얼굴로 사는지가 결국 당신의 운을 결정합니다. 귀티를 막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아무리 명품을 입고 고급 화장을 해도 품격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말투를 부드럽게 하고 등을 펴고 다니고 하루에 한 번씩 웃으려는 노력을 하면 자연스럽게 얼굴에 기운이 살아나요. 얼굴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지만 습관은 당장 바꿀 수 있잖아요. 오늘도 어깨를 활짝 펴고 거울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주 좋아. 오늘도 나의 얼굴에 빛이 흐른다. 그 한마디가 진짜 귀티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운은 말과 표정 그리고 몸의 태도에서 흐릅니다. 귀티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귀티는 나를 조금 더 소중하게 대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귀티는 말보다 표정과 눈빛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보다 표정과 눈빛에서 먼저 인상을 받습니다.
제가 수천 명의 얼굴을 보며 가장 먼저 느낀 건 바로 그거였어요. 이분은 말하지 않아도 분위기에서 참 따뜻함이 전해진다는 느낌. 그건 바로 얼굴에서 흐르는 기운이 말보다 먼저 마음을 알리는 순간이죠. 귀티는 그래서 언어보다 비언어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눈빛이 부드럽고 표정이 온화하고 말수가 많지 않아도 행동이 정돈된 사람은 그 자체로 품격이 느껴집니다. 예전에 상담실에 찾아오신 이수복이라는 80대 어르신이 계셨어요. 단정한 옷차림, 고요한 눈빛, 말 한마디 없이도 방 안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던 분이었죠. 그분이 다녀간 뒤 직원들이 입을 모아 말했어요. 그 어르신 얼굴에서 빛이 났어요. 저는 그게 귀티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억에 남는 사람은 외모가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그 분위기에서 위로를 받은 사람입니다. 눈빛에 여유가 있고 말할 때도 눈이 크기가 과도하게 변하지 않으며 고개를 끄덕일 때도 천천히 공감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 바로 그런 분들이 주변을 편하게 만들고 기회를 불러들이는 힘을 지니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가 된 지금 눈빛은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해줍니다. 화려한 언변보다 따뜻한 눈빛 하나가 더 신뢰를 주고 장황한 설명보다 한 번의 고개 끄덕임이 더 깊은 인상을 남기거든요. 오늘 하루 자신의 말보다 몸짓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몸을 상대 쪽으로 기울이고 내 생각을 잠시 멈추고 상대의 눈을 부드럽게 바라보는 것. 그 짧은 순간들이 바로 귀티를 만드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말보다 표정이고 표정보다 먼저 바꿀 수 있는 건 바로 우리의 자세입니다. 귀티는 말로 증명하는 게 아니라 말없이 보여주는 힘입니다. 여러분, 옷차림도 얼굴의 일부입니다. 사람이 늙어 보이는 건 얼굴 때문만은 아닙니다. 제가 오랜 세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서 느낀 건 얼굴에서 풍기는 기운의 절반은 사실 옷차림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얼굴이 잘생겼는데도 어딘지 기운이 처져 있고 반대로 잘생기지 않은 얼굴인데도 이상하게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 분들이 있어요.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옷차림을 자기 몸의 일부처럼 정성스럽게 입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저는 평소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옷차림은 그 사람의 태도입니다. 구겨진 셔츠, 축 늘어진 바지, 더러운 신발은 단순히 보기 흉한 게 아니라 나를 대하는 태도가 흐트러져 있다는 신호예요. 예전에 70대 초반의 남성 어르신 한 분이 찾아오셨는데 첫인상부터 기운이 없고 얼굴빛도 흐렸어요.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다가 문득 멋진 넥타이를 메고 온 날엔 이상하게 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옷차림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눈빛도 또렷해지고 말하는 속도도 달라졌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옷은 단지 몸을 덮는 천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지탱하는 외적인 기둥이라는 걸요. 귀티는 결코 비싼 옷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정성을 들인 노력에서 나옵니다. 세탁소 옷걸이 대신 내 옷에 맞는 적절한 옷걸이를 쓰고 입기 전에 한번 옷깃을 다듬고 낡은 신발을 과감히 버리는 것. 이런 아주 작은 행동들이 사람의 품격을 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나 자신에 대한 존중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보세요. 집 앞 마트를 가더라도 단정한 바지를 입고 깨끗한 운동화를 신는 것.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큰 자신감을 줍니다. 귀티는 거울 속 내 얼굴만 바꿔선 안 됩니다. 옷차림까지 바꿔야 진짜 사람과 얼굴이 빛납니다. 여러분, 웃음은 얼굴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보약입니다. 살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웃으면 복이 와요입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보니 그건 단순한 말장난이 아니라 정말 진실이었습니다. 관상학에서도 웃음이 얼굴의 기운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 말합니다. 저는 실제로 화를 자주 내던 분이 하루에 한 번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을 하면서 눈빛이 달라지고 얼굴 인상이 부드러워지는 걸 여러 번 봤어요. 웃는 얼굴은 얼굴 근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여유가 얼굴로 흘러나온 결과죠. 시니어가 되면 몸도 무겁고 기분도 자주 가라앉고 예전보다 웃을 일이 줄어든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수록 더 많이 웃으셔야 합니다. 억지로라도요. 웃으면 엔도르핀이 나오고 긴장이 풀리며 실제로 얼굴빛이 밝아져요. 심리학자들은 웃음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걸 얼굴에서 직접 봅니다. 웃음 많은 사람의 얼굴에는 미세한 윤기가 생기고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그건 아무리 비싼 크림을 발라도 만들 수 없는 진짜 생기입니다. 그리고 화를 잘 다스리는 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마음속 화가 얼굴을 망치는 가장 빠른 요인이거든요. 틱낫한 스님은 화는 내 안에서 나를 태우는 뜨거운 불이라고 했어요. 맞습니다. 화를 자주 내면 얼굴이 경직되고 눈빛이 날카로워지며 말투까지 거칠어집니다. 그럼 어느새 귀티는 사라져버립니다. 저도 한때 젊은 시절엔 자주 속상하고 혼잣말로 불평을 내뱉곤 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하루에 한 번 웃고 화가 나는 상황에선 먼저 깊게 숨을 쉬어보는 습관을 들이니 얼굴이 정말 편안해졌어요. 여러분도 오늘 거울을 보며 억지로라도 한번 웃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주 좋다. 오늘도 나에게 좋은 일이 올 거야. 그 한마디 다짐이 귀티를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얼굴의 기운은 마음의 습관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오늘부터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 됩니다. 40대 이후부터는 얼굴이 인생의 기록이 됩니다. 저는 수천 명의 얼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이분은 어떤 시간을 살아오셨을까? 나이가 들면 눈가의 주름, 입꼬리의 방향, 이마의 깊은 선까지도 모두 그 사람의 선택과 감정, 관계의 흔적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저는 얼굴을 볼 때 단순히 관상이나 외모보다 삶의 이야기를 먼저 읽으려 합니다. 어떤 분은 주름이 깊어도 참 밝고 따뜻한 인상을 주는데 또 어떤 분은 매끈한 얼굴인데도 어딘가 모르게 차가운 기운이 있더라고요. 그건 살아온 방식의 차이입니다. 나이 들수록 귀티가 나는 사람은 자기 삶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후회보다 감사가 많고 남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먼저 돌보는 사람은 얼굴에서 편안함이 흐릅니다. 예전엔 나이 들수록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외모가 아니라 얼굴에 새겨진 인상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예순이 넘어도 눈빛이 맑고 말할 때 얼굴이 환하게 열리는 분들을 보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건 일부러 꾸민 게 아니에요. 하루하루를 따뜻하게 살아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얼굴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 들수록 내 얼굴을 탓하지 말고 오히려 내 얼굴을 사랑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얼굴 얼마나 많이 참아왔고 얼마나 많이 웃으려 애썼고 얼마나 고운 말을 하려고 노력했는지 아느냐고요. 얼굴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마음을 정성껏 닦으면 얼굴에도 그 향기가 배어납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얼굴을 귀하게 여겨보세요. 하루에 한 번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수고했다 내 얼굴아. 앞으로 더 예쁘게 빛나게 해줄게. 그 한마디가 얼굴을 바꾸고 인생도 바꾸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귀티는 하루하루의 작은 습관에서 완성됩니다. 사람들이 종종 저에게 묻습니다. 박사님, 귀티는 어떤 사람에게 생기나요? 저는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귀티는 특별한 사람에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매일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스며드는 겁니다. 귀티는 단숨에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거울을 보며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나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감정을 조급하게 몰아가지 않고 따뜻한 눈빛과 말투, 옷차림에 정성을 담는 사람에게 천천히 찾아오는 기운이에요. 우리가 매일 아침 세수를 하듯 마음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불평과 걱정을 모두 내려놓고 감사와 기쁨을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눈을 부드럽게 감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며 오늘도 행복해. 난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보세요. 저는 관상보다 강한 힘이 바로 그런 말 속에 담겨 있다고 믿습니다.
옷차림을 단정히 하고 좋은 책을 읽고 고운 말을 쓰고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크게 웃어보세요. 귀티는 그런 삶의 자세 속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그리고 그 귀티는 결국 좋은 사람을 부르고 좋은 기회를 부르고 행복을 불러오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자신의 역사를 씁니다. 어떤 얼굴이 될지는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젊음은 시간이 가져가지만 품격은 내가 쌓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귀티를 만드는 삶을 시작해 보세요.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됩니다. 거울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시작은 됩니다. 나는 귀한 사람이다. 내 얼굴엔 따뜻한 기운이 흐른다. 그리고 오늘도 좋은 일이 나를 향해 오고 있다. 이건 미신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자기 암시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믿는 순간 사람들도 당신 얼굴을 다르게 보기 시작할 거예요. 제가 수십 년 동안 얼굴을 들여다보며 내린 결론은 하나입니다. 얼굴에 나타나는 귀티는 우연한 기적이 아니라 자신이 쌓아온 삶의 결과입니다. 그 결과는 당신의 하루하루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깊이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오늘 나눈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 얼굴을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댓글을 지금 남겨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마음을 밝히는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